우리가 살면서 아는 것보다는 모르는 것이 더 많습니다. 모르는 것 중에 정말 모르는 것이 인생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민병도 시인이 삶이란 이런 그 시가 있어서 조금 인용해 드리려고 합니다. 풀꽃에게 삶을 물었다. 흔들리는 일이라고 했다. 물에게 삶을 물었다. 흐르는 일이라고 했다. 산에게 삶을 물었다. 견디는 일이라 했다. 짧지만 이 시 속에 담긴 의미가 참 크다고 생각됩니다. 무엇이든지 10년, 20년 하면 우리는 전문가라고 얘기도 하고 30년 정도 하면 달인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일에 능숙한 사람이란 뜻이죠. 그러나 인생은 60년, 70년, 80년 살고도 마지막에 스스로 자기의 생명을 포기하는 그런 사람들이 나오는 거 보면 인생이라는 것이 어떤 것인가. 그래서 어쩌면 우리는 죽을 때까지 인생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어떻게 살아야 잘 사는 것인지 잘 모르는 것이 바로 인생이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19세기 실존주의 철학자 키르케고르는 이런 얘기했습니다. 인생이란 불안이라는 기차를 타고 절망이란 터널을 지나서 죽음이라는 종착역에 이르는 실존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짧은 글이지만 우리 마음에 시사하는 바가 참 많습니다. 오늘 누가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의 십자가와 좌우편에 달린 사형수를 통해서 인생이 어떤 것인지를 살짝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생이란 인간이 죄로 인해서 고통받는 시간이며 희망 없이 살다가 마지막에는 죽음을 맞이하는 존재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인간은 마지막 순간에 구원받는 이 강도를 통해서 어떤 절망 가운데서도 구원을 선택할 수 있는 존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두 강도, 그러나 두 강도는 같은 죄목으로 같은 십자가에 달렸지만 한 강도는 구원을 얻고 한 강도는 그냥 영원한 멸망을 향하는 죽음의 길로 이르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십자가에 달린 이 강도 중에 한 사람, 구원받은 사람은 어떻게 구원을 받았을까요? 이 이야기를 우리가 나누면서 내가 받은 구원이 어떤 것인가, 구원받은 백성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을 여러분이 되새기면서 오늘 말씀을 함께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구원받은 강도, 어떻게 구원이 이루어지게 됐는가? 첫 번째는 예수님의 기도를 들었습니다. 여기 들었다는 것은 귀로 단순히 듣는 것보다는 마음으로 받아들였다고 그렇게 이해하시면 훨씬 더 편하실 겁니다.
34절 보니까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일을 잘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6시간 십자가에 달려 고통을 당하시면서 7마디 말을 하셨는데 그 중에 적어도 3마디 말이 기도였습니다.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하는 용서의 기도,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절규의 기도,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는 영혼을 맡기는 기도, 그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누가복음은 다른 복음서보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셨다는 것을 굉장히 많이 강조하고 있는 그런 복음서입니다. 세례를 받을 때에도, 광야에서 시험을 받을 때에도, 이적을 행하시 전에도, 제자를 부를 때에도, 또 십자가를 앞두고 겟세마네 동산에 기도하러 가신 것을 22장 39절에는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라고 기록하면서 예수님의 일상이 기도였다는 것을 계속 강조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공생애를 기도로 시작한 예수님이 인생의 마지막 그 십자가에서도 기도로 자기의 삶을 마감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 기도하는 소리는 함께 매달린 두 강도의 귀에도 들렸습니다. 이 사건을 다루는, 동일한 사건을 다루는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은 조금 다르게 표현합니다. 처음에 이 두 강도 모두 예수님을 조롱했다고 기록합니다. 십자가형 자체가 극심한 고통과 절망과 수치를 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들은 자기들이 저지른 죄에 대해서 그 대가를 치르면서도 불구하고 세상을 원망하고 분노와 분통 속에서 억울하게 죽어가는 자기의 인생을 원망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들은 더 깊은 외로움과 고독함이 그 십자가 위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세상을 저주하고 분노할 수밖에 없는 저희들. 그러나 예수님의 기도를 듣고 한 강도는 소망을 보았습니다. 리처드 보캄이라는 학자는 예수님의 이 기도가 십자가에서 죄인들을 위해서 스스로 제물 되시는 행위와 연결되어 있다고 그렇게 강조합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바로 용서를 위한 기도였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두 강도가 이 십자가형에 이르기 전까지 그들이 재판정에서 할 수 있는 말이 있다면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그리고 한 번만 살려 주십시오. 얼마나 절박하게 절규했을까요? 한 번만 용서해 달라고. 그런데 그들은 지금 그 용서를 받지 못해서 자기들이 지은 죄값을 십자가에서 고통스럽게 치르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기에 그들에게 나는 인생에 있어서 용서받지 못한 인생, 그리고 이 처절하게 죽어가는 외로운 인생, 그 원망과 아픔만이 가득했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기도 속에 용서가 나올 때에 한 강도의 마음이 울렸습니다. 저 용서? 그렇다면 저 예수님이 용서에 대한 기도를 했다면 저분은 분명히 용서에 대한 것을 알고 계실 거라고, 내 인생도 용서받을 수 있을 거라고 그런 확신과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용서와 화목의 제물이 되신 그 예수님께 매달렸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삶에 대해서 법이나 율법으로나 용서받을 길이 없었기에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죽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기도를 듣고 한 강도는 아직도 자신에게 용서받을 길이 열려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마지막 순간에 자신의 삶이 원통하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 같은 죄인도 용서받을 수 있다는 그 기회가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 장면은 십자가를 통해서 전혀 희망이 없는 죄인까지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누가는 사도행전 7장에서 순교당하는 스데반의 기도를 통해 초대교회를 세우는 위대한 사람 사도 바울의 회심을 암시하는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7장 54절부터 60절까지는 스데반이 마지막에 돌에 맞아 순교하면서 죽어갈 때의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59절에서 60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58절에 의미심장한 문장을 하나 더 넣습니다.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이 말씀은 사울이라는 사도 바울의 회심이 다메섹 도상에서 갑자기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로 스데반의 순교의 장면, 특히 그의 마지막 기도인 용서를 구하는 그 기도를 통해서 사도 바울의 그의 신념은 깨어지고 금이 가기 시작했다고 그렇게 말하는 학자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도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생명을 소생케 하고 구원받게 하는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기도를 하는 사람, 기도를 듣는 사람, 기도를 보는 사람마다 영적인 도전을 받고 그 도전 속에서 소생케 하는 능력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는 제가 기억하는 어머니의 모습이 몇 장면이 있습니다. 근데 제게 가장 강렬하게 다가왔던 장면이 있었습니다. 목회를 할 때 지치고 어렵고 힘들고 낙담되기도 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알지 못할 때에 아무도 없는 이 본당에 홀로 와서 기도해야겠다고 가끔 이제 그렇게 기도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야 되겠다고 이제 지친 마음으로 문을 열고 들어왔는데 보니까 이 큰 본당에 아무도 없는 평일날에 저희 어머님이 이 앞자리에 앉으셔서 간절하게 엎드려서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 장면이 제게 확 박혔습니다.
그냥 간절한 표정으로, 그리고 큰 소리 내지 않고 조그만 목소리로 계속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대화하는 그 장면, 그게 제 마음속에 확 와닿았습니다. 그 순간 제게 어깨 짐이 풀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 장면을 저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역을 하면서 지치고 힘들 때마다 하나님, 우리 어머니가 기도했죠. 그 기도를 들어주세요. 어머니의 기도를 기억하신 하나님, 제 삶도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어머니의 기도가 제 삶에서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그럴 때에 회복되는 것을 경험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는 이만큼 능력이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인생의 마지막을 선택할 수 있다면 분명히 우린 인생의 마지막 5분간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어쩌면 그 시간이 우리가 아는 시간일 수도 있고 모르는 시간일 수도 있는데, 그러나 아무튼 5분이라는 그 시간은 있을 것입니다. 그때 내가 내 인생을 떠날 때에 어떤 모습이 가장 아름다울까요? 예수님처럼 기도로 내 삶을 마무리하고 하나님 나라로 갈 수 있다면 그보다 더 아름다운 모습이 있지 않을까요? 그 기도를 보는 자녀들, 그 기도를 듣는 자녀들 속에 하나님께서 영혼을 소생케 하고 다시 회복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며 그 기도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우리는 분명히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축복하기는 여러분의 자녀들이 여러분의 기도 소리를 듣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는 모습을 보기를 원합니다. 기도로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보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로 이웃과 세상들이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 기도의 모습을 통해서 그들 속에도 이 복음의 거룩한 영향력이 구원의 길이 있다는 것을 그들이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그런 귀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이 십자가의 강도가 구원받을 수 있던 것은 그 강도의 바른 신앙 고백이 있었습니다. 40절에서 41절 보니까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당하고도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두 사람의 강도 중에 한 사람은 당신이 그리스도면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고 조롱하는 대신에 한 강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바른 신앙 고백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반응을 하는 거죠. 예수님의 기도에 믿음의 반응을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 고백이 성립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조건이 채워져야 된다 그랬죠. 첫째는 믿음의 대상이 누군지를 알아야 됩니다. 믿음의 대상.
그리고 또 하나 있다면 내가 뭘 믿는지 믿음의 내용이 있어야 됩니다. 이 신앙 고백의 구성 요건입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바로 이 과정 나가기 전까지, 이 과정에 나가기 전까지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먼저 깨달아야 됩니다. 이게 뭐냐면 회개입니다. 회개라는 것은 내가 무엇을 잘못했고 무엇을 잘못했고 이렇게 뭐 하나하나 얘기하는 것, 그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내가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범했다고, 죄를 범해서 죄인이 아니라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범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내가 깨닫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살아온 삶은 본질상 진노의 자녀로, 허물과 죄로 죽은 것 같은 삶. 그래서 내가 지은 죄값으로 인해서 십자가에서 당연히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내가 받아들이고 인정하는 겁니다. 지금 한 강도는 안 받아들이는 거예요. 조롱하는 거예요. 너가 그리스도면 너와 우리를 구원해 보라고 조롱합니다. 그러나 한 강도는 이 말씀을 자기가 믿음으로 받아들였어요. 맞아. 나는 내 죄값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야. 자기 자신에 대해서 절망하는 거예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절망하니까 어떡합니까? 나에게는 구원이 없다고 포기하는데 나에게 길이 있다고 얘기하는 예수님의 음성이 들리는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들리는 겁니다. 길이 있다고. 살아날 길이 있다고. 바로 그 예수님의 십자가가, 예수님의 죽음이 내 죄를 사해 주시고 나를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신다는 그 사실을 믿는 그 믿음, 이것을 합쳐서 우리는 회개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말로 우리의 바른 신앙 고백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잠언 28장 13절 보니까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고 말씀합니다. 참된 회개는 먼저 내가 죄를 인정하는 것, 그리고 내 자신에 대해서 절망하는 것. 나는 나 자신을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나는 내 인생을 정말 구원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없습니다. 나는 이대로 살다가 이대로 죽는 것밖에 없습니다. 나에게는 구원의 길이 없습니다. 나 자신에 대한 파산 선고를 내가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리고 살 길이 십자가를 붙드는 거라는 것. 그 십자가가 바로 나의 죄와 허물을 대신 짊어지시고 나를 용서하시고 구원해 주신 그 예수님께서 나를 위한 것이라는 것을 내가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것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에 바울이 표현하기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과 용서를 자기의 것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 믿음을 의로 여겨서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에 달린 그 강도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선한 행위도 하지 못했고 아무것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가 갈구하고 간구하고 있었던 것은 주님의 은혜를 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내 죄를 위한 겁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그 십자가 나를 위한 것입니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바로 그 고백을 통해서 한 강도는 구원을 얻었고 주님의 응답을 받았습니다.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라는 그 응답을 받았습니다. 믿음의 신앙 고백에는 하나님의 응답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종교개혁의 핵심입니다. 마르틴 루터는 독일을 수도사하면서 신학자로 활동하면서 구원을 얻기 위해서 처절한 고행과 수행을 했지만 그는 여전히 자신의 죄에 대한 두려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불안을 떨칠 수가 없었습니다. 그가 진지하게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가운데 로마서 1장 17절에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말씀을 깨달았습니다. 구원이 나의 선행에 있지 않구나, 나의 노력에 있지 않구나, 구원은 나의 믿음에 있구나. 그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대신 십자가에 못 박여 피 흘려주시고 그 피로 내 죄가 사해졌다는 것, 나를 위한 예수님의 죽음이라는 것을 받아들이는 그 믿음을 의로 여겨서 구원해 주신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종교개혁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거를 강조합니다. 오직 믿음, 오직 말씀, 오직 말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성경을 강조하면서 종교개혁을 시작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이 사순절 특별 기간 중에 우리가 해야 될 기도가 있다면 바로 주님의 그 십자가 앞에 우리가 믿음으로 응답하는 겁니다. 믿음의 응답이 뭘까요? 신앙 고백이죠. 신앙 고백은 어떤 고백일까요? 단순히 예수님의 십자가가 나를 위한 것입니다 하는 그 구원을 위한 신앙 고백도 되지만 그 예수님의 그 십자가가 나를 위한 것이라는 그 은혜를 받은 자로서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을 내 자신을 돌아볼 수 있어야 됩니다. 인생이 고달프고 힘들기도 하고 불공평하기도 하고 그리고 시련과 어려움이 닥쳐올 때도 여러분, 나는 정말 그 예수님에 의해서 용서받지 못할 자가 용서받은 구원받은 백성인가? 그리고 지금 내가 생각하는 것, 내가 살아가고 있는 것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구원받은 자의 삶인가를 다시 돌아볼 수 있다면 얼마나 귀한 것이겠습니까?
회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구원의 길을 열고 축복의 길을 열고 회복의 길을 여는 입구와 마찬가지입니다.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겁니다. 바로 신앙 고백을 담아서 회개할 때 주께서 우리의 길을 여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의 축복의 길을 열어가신 것을 기억하시면서 사순절 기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회개할 뿐 아니라 내가 붙든 그 십자가를 다시 붙들고 믿음으로 든든히 서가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구원받은 이 강도의 이 삶의 이유는 그는 하나님 나라를 사모했습니다. 42절부터 43절까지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 구원받은 강도는 예수님이 비록 이 땅에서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지만 하나님 나라의 왕이 되실 분인 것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 나라를 믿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라는 것을 그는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죄인이며 아무 공로 없지만 주님 나라에 임하실 때에 자신을 기억해 달라고 간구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비록 이 땅에서 자기의 삶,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되어 보겠다고, 잘 살아보겠다고 내가 결정하고 내가 선택하고 내가 좋아하는 것 했던 그 삶의 결과가 오늘 십자가에서 그 형벌을 치를 수밖에 없는 것이 이 땅에서의 내 삶의 모습이었다면, 그 아버지 나라에서는 고통도 아픔도 없는 하나님의 참된 의와 희락과 화평이 넘치는 그 나라, 그 나라가 올 때에 바로 주님, 그 나라 왕이신 주님께서 나를 기억해 달라고 하나님 나라를 그는 사모했던 사람입니다. 이게 낙원이라, 너와 함께 낙원이 있으리라, 이 표현은 성경에도 몇 번 나오진 않지만은 이 낙원이라는 것의 정의는 뭐냐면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한 상태, 내 삶 속에. 그래서 하나님 나라라고 할 때는 우리가 죽어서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 가는 것도 하나님 나라지만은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내 속에 삶 속에 충만하여서 내가 내 욕심대로, 내 정욕대로, 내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살아가는 그 상태가 하나님 나라가 나에게 임하여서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정말 하나님 나라가 있다는 것, 의와 희락의 화평의 나라가 이 죽음 이후에 반드시 하나님 나라가 있다는 것을 믿고 사모하는 사람은 오늘 삶이 다릅니다. 우리에게 참 소망이 바로 이 소망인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두 강도 이야기는 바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인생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죄값을 십자가에서 치르는 강도처럼 죽어가는 존재입니다. 고통 속에 살아갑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죽게 됩니다. 그러나 죽음보다 더 무서운 것, 그것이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의 거룩한 두려움이 우리 속에 있어야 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다스리시는 나라가 임할 때에, 하나님 나라가 내 삶에 이루어질 때에 하나님 앞에 나는 어떤 모습으로 서야 될 것인가. 제가 집안 얘기를 자꾸 해서 죄송합니다만은 저희 집사람이 한 두세 번 정도 임종기도를 받았습니다. 우리가 평안하게 살은 것 같지만 결코 그렇게 평안하게 살아오진 않았습니다. 근데 그러면서 이 사람이 변한 것이 있어요. 삶 속에서 제가 늘 보니까 성경을 열심히 봐요. 성경을 아주 열심히 봐요. 제가 성경책 보면 한 몇 권 정도 지금 줄이 쫙 꺼져서 전권이 다 줄이 꺼져 있어요. 열심히 봐요. 읽어요. 묵상해요. 당신 왜 그래 성경 열심히 보냐 그랬더니 자기가 이제 그 죽음을 앞둔 그 순간에 딱 돌아볼 때에 이 집안이 모태신앙이거든요. 그리고 아주 장로님 가정이고 집안이 대대로 신앙을 찾아서 이 땅에 이 남한에 온 분들이니까 재산 다 두고 온 분들이니까 대단한 거죠. 그 가정에서 양육됐단 말이에요. 그리고 기독교 교육을 전공해서 신학을 전공했어요. 교회 일도 했어요. 뭐 학생들도 가르쳤지만은 교회 일도 했어요. 일도 많이 한 것 같아요. 근데 죽음 앞에 서서 내가 하나님 앞에 설 때 생각하니까 내가 하나님을 너무 모른다는 거예요. 그걸 깨달은 거예요. 내가 하나님 나라에 가야 되는데 내가 하나님을 너무 모르는구나. 성경을 가르치기도 하고 했지만은 정말 내가 하나님을 너무 모른다는 것. 그 또 하나는 하나님 앞에 한 것이 없다는 것. 나는 하나님 앞에 한 것이 없다고. 사역도 열심히 했죠. 잘했죠. 많은 사람에게 감동도 주고 영혼도 일깨웠죠. 그러나 정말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그걸 내가 찾아볼 수가 없었다고. 그래서 사모님들을 열심히 양육해요. 힘든데 제가 그래요. 세대가 이제 딸 세대야. 요즘 들어온 사모님, 목사님 사모님 전부 다 딸뻘 되거든요. 딸 세대니까 달라 MZ 세대야. 어려운데 그거 괜히 힘들게 하지 마. 그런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한 사람이 살면 가정이 살고, 이 가정이 살면 목회자가 살고 교회가 산다는 거예요. 그 비전을 갖고 하더라고요. 열심히 해요. 끙끙거리면서 열심히 해요. 제가 막 옆에서 많이 배웁니다. 배우면서 당신이 목회하는 것이 훨씬 낫겠다, 그 생각해요. 성경도 많이 알고 깊게 알아요. 그 변화가 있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이 끝난다면 이것뿐이라면 그렇게 살아야 되지만, 우리가 영원히 살 하나님 나라가 있다면 그 나라에 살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 주님과 동행할 때. 근데 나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을 내가 모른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 성경을 몇 번 읽어보셨습니까? 그리고 하루에 성경 보는 시간이 얼만큼 되십니까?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그 하나님을 모른다는 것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그리고 내가 교회 일도 하고 열심히 섬기기도 했지만 정말 내가 하나님께만 초점 맞추어서 하나님께 올려드릴 정말 귀한 것들, 내 삶의 귀중한 보석 같은 것이 얼만큼 있는가? 여러분 한번 돌아보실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간구하는 것이 뭔지 우리 잘 알지 못해요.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로마서 8장 26절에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니라. 오늘도 우리의 간구가 무엇입니까? 오늘 이 강도가 외쳤던 것, 우리의 공로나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주님, 주님 나라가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해 달라는 그 기도. 그렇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이 사순절 기간 주님의 십자가를 우리가 묵상하면서 정말 나에게 있어서 내가 하나님의 그 나라를 사모하는가? 고통과 슬픔밖에 없는 이 땅이 아니라 영원히 주님과 동행하며 함께 가는 그 나라에 하나님과 살기 위해서 나는 오늘 무엇을 준비하는가? 하나님 앞에 한번 물어보십시오. 그리고 그 하나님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는 하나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깊게 보십시오. 단순히 통독도 중요합니다. 큐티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말씀을 꾸준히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말씀 속에 계신 그 하나님, 그 사랑을 받을 때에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정말 하나님의 의와 희락과 화평이 넘치는 그 나라의 백성으로 오늘 준비되어져 갈 것입니다. 1849년 12월 20일 영하 수십 도의 겨울날 러시아의 세면호프 광장에서 반체제 행동을 한 혐의로 다른 사형수들과 함께 사형을 기다리는 28살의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사형 집행관이 얘기합니다. 여기저기 묶여서 이제 사형을 준비하는데 그에게 남은 시간은 이 세상에 단 5분밖에 없었습니다. 이 5분을 어떻게 쓸 것인가? 그는 2분을 자기와 함께 살아온 사람들, 가족들, 가까운 사람들과 함께 작별하는데 2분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2분은 자기가 어릴 때부터 살아왔던 자기의 삶을 회상하는데 2분을 사용했습니다. 마지막 남은 1분은 자기가 살았던 이 세상 땅과 하늘을 바라보는데 이 5분을 쓴다고. 그리고 그런데 총알 장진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제 사형 당하기 직전입니다. 그런데 마침 황제의 특사가 와서 죽이진 않고 시베리아로 유배형을 보냈습니다.
이것이 그에게는 큰 충격이 되었습니다. 일평생 살 때 그는 5분, 내 인생의 5분 전이라는 그 의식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시베리아의 그 추운 데서 5km 이상 되는 무거운 짐을 달고도 그는 좌절하지 않고 그 5분을 위해서 시간을 아꼈습니다. 그에게 주신 그 글을 쓰는 것, 글을 쓰는 것을 그는 중단하지 않고 했습니다. 종이를 구할 수 없기 때문에 어떨 때는 통째로 그 문장을 외우기도 했습니다. 이 사람이 러시아 3대 문호 중에 한 사람인 도스토예프스키입니다. 죄와 벌, 백치 같은 그런 귀한 소설을 썼는데 이 소설 속에 자기의 이 경험을 담았습니다. 마지막 5분, 내 인생은 마지막 5분의 연장이다. 그런 마음으로 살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알던 모르던, 우리에게 의식이 있든 없든 분명히 마지막 5분은 있을 겁니다. 그 5분이 나에게 다가오기 전에 오늘 나에게 주신 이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는 여러분들, 나에게 신앙 고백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면서 기도하며 아버지 나라를 사모하는 삶의 모습으로 우리가 이 땅을 떠날 수 있다면 오늘을 살아가는 삶도 우리가 떠날 때의 모습도 가장 복되고 아름다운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언젠가는 떠날 이 땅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며 믿음 안에서 오늘도 우리 일상 속에서 하나님 은혜를 기억하며 주의 구원을 기다리고 주의 자비를 기다리고 주의 은혜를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의 기도와 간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광야 같은 세상, 지치고 힘들고 우리의 몸은 연약해지고 마음은 하나님 용기를 잃어버릴 때 그때도 함께 하신다고 하신 그 주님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주님의 기도를 생각합니다. 주님, 우리 중에 하나님 정말 하나님 좌절하고 절망하는 주의 자녀들이 있습니까? 모든 것이 끝났다고 어쩌면 십자가의 마지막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강도처럼 내가 이 땅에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내가 너를 위하여 화와 복과 저주와 생명의 길을 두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십자가의 강도처럼 우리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주께 상달되게 하시고 믿음의 응답을 통해서 주의 역사가 일어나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천국을 사모하는 그 영원한 나라를 위해서 오늘을 준비하는 주의 자녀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